오늘 키토산에 대해서 챗지피티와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토산 여러분들 많이 궁금한 부분도 많이 있을 건데요. 제가 질문을 한 열 가지 정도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씩 예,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토산은 식이섬유질인데요. 단순한 일반적인 콩나물이랑 이런 데 들어있는 식이섬유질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챗지피티?
키토산은 일반적인 식이섬유와 달리 동물성 섬유소예요. 주로 게나 새우 껍질에서 추출되죠. 키토산은 소화되지 않고 대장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콜레스테롤을 낮추거나 면역력 증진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 키토산은 소화되지 않는다. 그 의미가 분해되고 흡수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인데, 사람의 장에서 키토산이 분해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키토산은 구조상 사람의 소화효소로 분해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키토산은 N아세틸글루코사민이 반복된 다당류인데 우리 몸에는 이를 분해하는 효소가 없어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도달합니다. 그래서 식이섬유처럼 작용하면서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거죠.
네. 방금 틀린 말인데, 키토산은 글루코사민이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네, 이렇게 키토
지금 말한 N아세틸글루코사민이 결합돼서 만들어진 것은 키틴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키토산과 키틴은 서로 다르죠. 그렇죠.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키토산은 글루코사민이 중합된 형태로 키틴은 N아세틸글루코사민이 중합된 물질이죠. 키틴은 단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소화되지 않지만 키토산은 일부 아세틸기가 제거되어 비교적 소화가 용이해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정확한 지적 감사합니다.
아, 또 틀리게 얘기를 하는데, 소화가 된다, 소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키토산은 소화되지 않는다. 우리가 밥 속에 들어있는 전분, 고구마, 감자, 밀가루 이런 것들은 소화가 돼서 분해가 돼서 포도당이 흡수되는데, 키토산은 분해되지 않는다, 소화되지 않는다, 배설된다라는 거죠. 소화 안 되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키토산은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배설됩니다. 그래서 장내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면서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거죠. 정확하게 짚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니까 키토산은 소화되지 않고 배설되고, 감자, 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스타치 전분은 분해돼서 흡수되는데 구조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건데요. 화학 구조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가요?
네, 화학 구조적으로 보면 전분은 포도당이 연결된 다당류라서 소화효소에 의해 쉽게 분해됩니다. 반면 키토산은 N-아세틸글루코사민이나 글루코사민이 베타 일이나 사 결합으로 연결된 구조라 소화효소가 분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도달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소화가 되지 않고 장에 도달한다. 그런데 왜 먹냐라는 건데요. 자, 먹었는데 변으로 나간다. 장까지 도달을 해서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나간다. 그런데 왜 먹어야 되는 거죠?
키토산을 먹는 이유는 소화되지 않는 동안 장내에서 여러 긍정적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돕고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을 돕기도 합니다. 면역력 증진, 항산화 효과 등 다양한 정확한 건강 이점이 있죠.
네. 자, 그렇게 에, 건강적으로 도움을 주려면 이 식이섬유질인 키토산이 입으로 들어갔다가 장에서 빠져나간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빠져나가는 게 왜 좋은 것인가라는 건데, 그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나가버리는데.
키토산이 장을 거쳐 배출되는 과정에서 여러 유익한 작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장내 유해물질이나 독소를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시키고 장내 환경을 개선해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기여하죠. 이런 작용들이 키토산의 장점입니다.
예. 자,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건데, 또 한 가지 이제 이 문제에 있어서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유익한 영양소도 붙잡고 빼 나갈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나쁜 거 아닌가요, 이거?
네, 맞습니다. 키토산이 영양소 흡수를 일부 방해할 수 있다는 점은 단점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지용성 비타민이나 일부 미네랄의 흡수를 줄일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을 고려해 키토산 섭취 시 적절한 양과 타이밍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섭취하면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죠.
자, 일반적으로 한국인이 하루 식사하는 그 양 정도일 때, 그러면은 적절하게 영양소는 어느 정도 남, 남겨놓고 또 적절하게 어느 정도의 양은 대장에까지 끌어다 주는, 영양소를 끌어다 주는 에, 그런 기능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하루에 섭취를 해야 되는 양은 어느, 어느 정도 될까요?
보통 키토산 섭취 권장량은 하루 일에서 삼 그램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개인의 체중, 식습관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 정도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면서도 영양소 흡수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수준입니다. 섭취 시에는 물과 함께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자, 이런 예, 이유로 해서 키토산을 먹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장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라는 건데, 자, 식사를 통해서 식이섬유를 먹고 있는 경우에도 이 키토산을 굳이 먹어야 될까요?
일반 식사를 통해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다면 키토산을 꼭 먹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키토산은 일반 섬유질과 달리 콜레스테롤 감소, 면역력 증진 등 특유의 효능이 있어요. 개인의 건강 상태, 필요에 따라 적절히 활용하면 장 건강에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예, 적절한 식이섬유질을 섭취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안 먹어도 된다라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충분한 양의 식이섬유질을 먹고 있지 않는 것이 문제다라는 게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키토산은 일반적인 콩나물이나 미역이나 이런 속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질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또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먹어야 된다. 먹어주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특히 키토산이 하는 일 중에 중금속을 붙여서 배설시켜 준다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농약 성분이라든지 이런 벤젠고리나 지방 성분이 있는 이런 것들을 붙잡고 배설시키는 데는 굉장히 탁월한 기능들이 있다. 그 이유는 녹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키토산은 우리의 위장에서 녹고 콩나물이나 이런 것들은요, 녹지 않습니다. 녹지 않기 때문에 기능이 굉장히 떨어진다. 대장에 살고 있는 다양한 유익균에 의해서도 적절하게 분해되지도 못한다. 이런 차이가 또 있는 것입니다. 자, 챗지피티, 키토산을 먹어야 되는 이유 한 세 가지만 설명해 주세요.
네, 키토산을 먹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중금속, 농약 성분 같은 유해물질을 흡착해 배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둘째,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셋째, 일반 식이섬유와 달리 특유의 화학 구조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유로 키토산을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